안녕하세요. 배신의 장미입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구질구질하게 여러분 피곤하게 그간 어떻게 살아왔는진 자세하게 이야기 안 하겠습니다. 좋은 일도 아니고 더럽고 치사하게 살았는데 가뜩이나 삶 팍팍한데 여러분들께 제 이야기 늘어놓으면서 기분 나쁘게 하고 싶진 않거든요. 저는 지금 이혼을 했고 일명 자부라고 하죠. 자유부인? 이게 참 어감이 그렇긴 한데 저는 지금 자부의 삶을 아주 만족하면서 만끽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혼을 한 이유는 거칠 대로 거칠어져 버린 제 성격 때문이긴 해요. 이혼을 겪으면서 제가 깨달은 것이 있다면 남 탓은 그만하자 였었거든요. 제가 원해한 결혼이고 그런 남자와 몸 섞어가며 만든 아이이고 그런데 맞지 않아서 이혼을 한 것도 내 선택이었으니 다 제 탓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거든요. 원래부터 거칠었던 사람은 절대 아니었습니다. 저도 나름 꽃도 좋아하고 바람도 좋아하고 날씨 내음 맡으며 행복하다 하며 소담한 삶을 살았던 사람이긴 해요. 그런데 그 결혼이라는 것이 그리고 그 망할 시댁이라는 곳이 저를 이렇게 거칠고 투박한 사람으로 만들긴 했습니다. 탓하고 싶지 않지만 사실은 사실이니까요. 힘들게 살았고 가진 것 없는 친정이라는 이유로 멸시받으며 살긴 했습니다. 제가 오남매 중 막내인데 그래도 막내라고 우리 노모이신 분 결혼할 때 쌈짓돈 꺼내서 결혼하는데 비용 보태라고 주시더군요. 그 연세에 당시 제게 오백만 원을 주셨는데 결혼생활 내내 남편이란 작자 그리고 시가 사람들 오백만 원밖에 안 준 친정이라고 그렇게 군소리를 해대더군요. 아주 시골인 곳에서 자랐고 저희 동네 편의점 들어온 지 한 오 년이나 되었나? 일명 읍내라고 하죠. 그런 동네에서 태어나고 자란 저는 순한 여자였어요. 저리 멸시를 해도 야 오백만 원 이란 소리 들어도 못 들은 척 안 들리는 척 했던 사람입니다. 결혼 생활 내내 친정 엄마에게 용돈 한번 제대로 드린 적 없었고 다리 수술 받는 엄마, 수술비 각출해야 하는데 그거 못 낼 것 같아 몸으로 때우겠다 다른 형제들에게 말했던 사람입니다. 남편이란 작자 나타나지도 않았어요. 왜 그리 사냐고 우리보다 젊은 애인데 왜 이리 지질하게 사냐고 했을 때도 저는 순한 사람이었으니까. 그리고 이혼이라는 것은 꿈도 꾸지 못했던 그런 사람이었으니까. 언니 오빠들 한 소리 했을 때도 안 들리는 척했습니다. 그런데 언젠가부터 들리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저를 괄시하는 말들, 친정을 무시하는 말들, 나아가선 친정 엄마의 그 오백만 원을 놓고 비우는 말들, 그게 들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혼을 하자고 했습니다. 결혼 삼 년 만에 말이죠. 많이 참은 기간은 아니었을까요? 아이 있었지만 이렇게 살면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 들었고 순했던 저도 주변에서 악하게 하니까 성격이 점점 변하더라고요. 잔뜩 가시를 드러내기 시작했고 안 들리는 척했던 것도 잘 듣기 위해 귀를 쫑긋 세우고 뭔가 꼬투리를 잡아야겠구나, 그래서 이걸로 이혼을 해야겠구나 하고 제가 그 짓거리를 하고 있더라고요. 사람 쉽게 변하지 않는다고 하는데 만만의 콩떡입니다. 그런 사람들, 우리 시가 사람들 만나면 백 퍼센트 변합니다. 완전 다른 사람 될 거예요. 그런데 막상 이혼을 하자 하니 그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자기 인생에 그런 흠을 남길 순 없다나요? 이미 정도 다 떨어졌고 서로 할퀴기만 하는 그런 사이인데도 지들 체면 때문에 이혼을 할 수 없다. 딱 잘라 말을 하더군요. 그때부터는 조금 달라지긴 하더라고요. 가만히 있었을 땐 그렇게 건드리더니 그럼 이혼을 하자. 시팔 더럽고 치사해서 나도 못해먹겠다. 욕지거리를 하고 삿대질을 하니 비난의 수위 낮아졌지만 저를 없는 사람 취급을 하기 시작하더군요. 그리고 뒤에서 그렇게 저를 정신 나간 사람 취급을 하는 겁니다. 갑자기 사람이 변했다고요. 지들이 한 건 생각도 안 하고 제가 정신줄을 놓은 거랍니다. 그러든지 말든지 남편하고는 말 섞지 않았고 남남처럼 그렇게 지냈습니다. 아이 때문에 이혼을 못한다? 저는 전혀 그런 거 없었어요. 얼른 하나만 꼬투리 잡아서 이혼을 하고 싶은 마음만 있었고 돈만 있다면 소송을 하고 싶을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돈도 없고 누구에게 도움 청할 곳도 없으니 그저 가슴앓이만 하고 있을 뿐이었죠. 이렇게 신세 한탄만 하며 살면 안 될 것 같아 저는 일을 시작했고 저와 같은 곳에서 일을 하시는 할머님 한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제게 그러더군요. 부지런히 움직여야 하는 법이라고요. 뭐라도 움직여야 생기지 움직이지 않으면 생기지 않는 법이라고. 얼굴이 어두워서 뭔 일이 있는 사람 같긴 한데 움직이면서 호의를 도모해야 하는 법이라고. 저는 순간 그 양반이 신기 있는 사람인 줄 알았었네요. 지금 생각해보니 그런 것 같기도 합니다. 그분과 이야기를 나눈 그 달에 이혼을 성공리에 마친 일이 생기고 말거든요. 우선 우리 엄마, 노모이신 그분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막내딸 걱정에 하루도 편할 날이 없었던 분이셨는데 시가와 남편에게도 대우받지 못하는 딸이 다른 형제들에게도 비웃음의 대상이 되자 엄마는 로또를 한 장씩 사시기 시작했습니다. 그거 번호 맞추는 것도 몰라 제가 엄마 집에 들르면 이거 한번 맞춰보라며 몇 개의 로또를 주시곤 했었는데 네, 그게 당첨이 되었습니다. 일 등은 아니었고 이 등 당첨이 되었는데 무려 육천만 원? 아, 단 한 번도 로또를 사본 적도 없었고 로또 일 등 금액은 어느 정도 들어 알고 있었지만 이 등 당첨금이 그렇게 많은 거일 줄은 상상도 못했었습니다.
일주일에 만 원어치를 사며 이거 당첨되면 우리 막내딸 집 사주고 우리 막내딸 차 사주고 우리 막내딸 이쁨 받게끔 돈 좀 쥐어줘야지라고 입에 침이 마르도록 말씀하셨던 분이 바로 우리 엄마였는데 이분이 일을 내신 거였어요. 일 등이 아니라서 서운했냐고요? 전혀요. 이 등입니다. 무려 이 등이었다고요. 엄마는 그 로또를 제게 주시면서 일 등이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쉽다고 하시더라고요. 아쉽다니요. 그게 무슨 소리입니까? 엄마는 본인은 찾을 줄도 모르고 그런 큰 돈 쓸 줄도 모르니 우리 막내딸 다 가지라고 했지만 그건 제 돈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제 일터에서 만난 할머니의 말처럼 저는 움직이면 되는 사람이고 그럼 뭐가 생기는 사람이니 그거 제 거 아니라고 받을 수 없다고 거절했습니다. 다만 찾으시는데 동행은 하겠다고 했어요. 그런데 그날 저녁 저는 정말 엄청난 일을 겪게 됩니다. 집에 가니 웬일로 남편이 먼저 집에 들어와 있더라고요. 그리고 남편 외에도 시누이도 있었고요. 제가 집에 들어가자마자 난데없이 남편이 제게 소리를 질러대는 겁니다. 병신 같은 년이라고요. 왜 그게 네 것이 아니냐고 하면서요. 장모님이 주신다고 했으면 곱게 받아올 것이지 왜 그걸 거절을 했냐고 저보고 꼴값을 떤다고 하는 겁니다. 엄마가 남편에게 연락을 했더라고요. 우리 막내딸이 거절을 했지만 나는 우리 막내딸에게 주고 싶다고 이 돈 받고 그동안 못해준 거에 대해서 서운한 게 있으면 마음 풀어달라고 그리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아, 젠장. 정말 완전 최악이었습니다. 최악의 날이었고 제 기억 속에서 지우고 싶은 그런 날이었습니다. 시누이는 당연히 받아와서 그동안 못해준 거를 갚아야 하는 거라고 했고 남편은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며 제게 배때기가 불렀다고 하고 혹시 그 돈 몰래 받아서 이혼 소송하려고 했냐고 그런 일이 있으면 자기한테 바로 전화를 했었어야지 왜 네 마음대로 거절을 하고 착한 척을 하고 앉아있냐고 하는데 이거구나. 지금이 기회구나. 지금 이 순간이 내가 잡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구나 싶었습니다. 연세 드셔서 하루하루 꼬부라지는 그 장모님 돈을 탐내는 탐욕스런 인간. 우리 집에서 해준 건 없지만 집 또한 우리 집에 해준 거 없으면서 입만 산 인간. 그리고 그걸 가지고 뭘 할까 하고 계산기 두드리고 있는 시누이. 돈 앞에서 갑자기 가족이 되더라고요. 저란 사람이 말입니다. 우리 집안 일인데 저 혼자 알았다고 너도 우리 집안 사람인데 왜 이런 중한 일을 말하지 않았냐고 하는데 기가 막히더라고요.
까불지 말고 장모님이 이미 말씀하셨어. 당신한테 줄 테니까 잘 좀 봐주라고. 그리고 장모님은 당신이랑 나한테 바라는 거 딱 한 가지밖에 없다고 하시더라. 우리 둘 잘 사는 거. 그래. 그 정도 돈이면 뭐 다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체면은 세울 수 있겠네. 그러니까 거절하지 말고 받으라고. 준다고 하는데 네가 뭔데 안 받겠다라고 해? 그리고 그걸 왜 너 혼자 결정을 하냐? 당연히 남편인 나랑 결정을 해야 하는 거 아니야? 동생아, 너 목소리 좀 줄여라. 너무 잘된 일인데 왜 올케를 잡아먹을 듯이 말을 해? 올케, 잘된 거야. 그동안 올케 친정에서 아무것도 안 해왔다고 해서 싫은 소리 들었었는데 한 방에 해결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잖아? 일 등이었으면 더 좋았겠지만 그래도 너무 큰 발전이다. 올케 요즘 일도 한다며? 꽁돈에 일까지? 야, 니들 금방 부자 되겠다. 이 등 된 사람들 또 일 등도 된다고 하던데, 야, 너 큰 소리 치지 말고 지금이라도 네 장모님한테 잘해 이거사. 맨날 로또 사시는 것 같은데? 아이고, 이런 그지 같은 것들. 한 놈은 지랄을 떨고 한 년은 달래고 있고 기가 막히다 못해 코까지 막히더군요. 지들 할 말 다 하고 그 돈 어디 있을지 의논을 처하고 있는데, 아, 이런데도 제가 이혼을 안 하면 걔 호구 인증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돈 받을 거라고 했어요. 염치 없는 것 같아서 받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그냥 받아야겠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옳거니 하는 눈치더라고요. 그 돈 받아서 이혼 소송에 쓰겠다 했네요. 변호사 비용에 쓸 거야. 무슨 지금 와서 가족? 우리가 가족이었어? 언제부터? 언제부터 우리가 의논하는 그런 사이였는데? 야, 다 구부러진 사람의 돈을 탐내니? 도움 안 되는 사람이긴 한데 적어도 나는 없는 사람 거 빼앗는 그런 파렴치한은 아니다. 이혼 소송에 쓸게. 잘 됐네. 당첨되길 아주 잘 됐어. 이미 그 돈을 쓰이면 결론이 나 있는데 무슨 니들끼리 그 돈을 사용처로 논하고 있냐고 그랬더니 시누이가 그러는 겁니다. 이혼을 하면 아이는 절대로 주지 않을 생각이라고요. 아, 그러라고 했어요. 아무 상관없다고 했어요. 나는 이 집안과 이 길고 긴 악연만 끊을 수 있다면 내 속으로 낳은 자식 내어주지 않아도 상관없다 했어요. 고작 몇천 가지고 빚을 갚았다느니 그 정도면 다 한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체면을 세울 수 있다느니 결국 저는 소송을 진행했습니다. 그런데 딱 보니 제게 유리한 걸 알고 합의이혼하기는 하더라고요. 저도 지리한 싸움 하고 싶지 않았었는데 얼른 도장 찍고 끝내버렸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챙겨오지 않은 채 그 집을 나왔습니다. 그곳에서 입던 옷 빤스 한 장 가져오지 않았어요.
빈손으로 나와서 억울하냐고요? 아니요. 저는 그들과 인연을 끊었다는 것에 대만족을 합니다. 정말 만족을 해요. 그리고 하나 더 신기한 일이 뭔 줄 아십니까? 이혼하고 얼마 안 있어 저도 로또에 당첨이 되었습니다. 이 등. 기적 같은 일이죠. 거짓말 같은 일이긴 한데 참 웃음이 나더라고요. 이게 웬 떡인가 싶어서요. 뭔가 행운이 오는 것 같긴 합니다. 그런 걸 바라는 사람은 아니지만 좋은 징조라고 생각하며 살려고요. 그리고 움직이려고요. 움직여야 뭐가 생기지 움직이지 않으면 아무것도 생기지 않은 법이니까요. 그리고 아이 전혀 걱정 없습니다. 아마 잘 지낼 거예요. 지 할머니가 얼마나 끔찍하게 생각을 하는데요. 나중에, 아주 나중에 그 아이가 철이 들고 나면 알게 되겠죠. 왜 제가 엄마의 자리를 포기했는지. 그때 지질한 모습 보이지 않기 위해 저는 오늘도 열심히 움직입니다. 미친 듯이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상 배신의 장미였습니다.